여러분, 개 레전드. 이러고 감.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아주머니께서 와, 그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어디 가세요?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할 말이 없어가지고 너무 부끄러워서 코스프레 행사 가요 이랬는데 어디서 그런 거 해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 대구에서 해요 그냥 이러고 얘기하고 말았는데 그냥 차라리 쳐다보는 건 괜찮은데 막상 그렇게 말 거시니까 좀 부끄러웠어요. 지금 동대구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버스를 타고 엑스코역에 갈 건데, 벌써 마감이 됐다는 소식을 기차에서 봐가지고 제가 사전 입장 예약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저 이렇게 코스프레까지 하고 왔는데, 수원에서 왔는데 입장 안 시켜주면 어떡하죠? 저 줄 설 수 있으면 줄 서서 대기라도 한번 해보려고요. 안 되면 대구에서 뭐라도 먹고 가야지. 언니가 전화로 와가지고 대구에서 놀거리라도 찾아보고 가래요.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제가 가는 길에 버스에서 버스를 기다리는데 코스어분이 있는 거예요. 머리가 분홍색이고 옷도 화려하게 입으신 분이 있어서 저도 같은 행사장에 가시는 분인 줄 알고 용기 내서 버스에서 내려서 엑스코 가는 길에 혹시 테런 행사 가세요? 하고 말 걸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아, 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테런 행사 가시는구나. 그럼 같이 가실래요? 이렇게 했는데 아, 좋아요 하시길래 같이 가려고 했어요. 근데 약간 살짝 말이 어눌하셔가지고 혹시 잘 귀가 안 들리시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중국인이신 거예요. 유학생이시래요. 그래서 한국말을 잘 못하시는데 약간 조금 할 수 있으신 그런 분 같았어요. 근데 이제 번역기를 써가면서 대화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엑스코에서, 대구 엑스코에서 테일즈런너 행사만 열린 게 아니고 다른 행사도 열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개뻘쭘하게 그분은 일행 만나셔야 돼가지고 어디로 가시냐 해서 아, 저는 이쪽으로 간다 하셔서 그쪽으로 가시고 그 번역기로 아, 저는 다른 행사에 온 것 같아서 여기서 그만 가볼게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이러고 번역기로 말을 하고 뻘쭘하게 헤어졌어요. 네, 그랬습니다. 그분이 저보고 진짜 중국인 같다고 해주셨어요. 최고. 이런 썰이 있습니다. 네. 지금 사람이 개쩔거든요? 지금 테일즈런너 부스 찾았다. 저기. 찾았어요. 아, 이거 다 줄이야. 이거 기다려야 돼. 미친. 기다려보겠습니다. 파이팅. 안녕. 베라 안녕. 이야. 인사해주세요. 안녕. 와. <laughs> 안녕. 안녕. 제 최애캐예요. 진짜 진심 최애캐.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아니 미친, 입장 마감을 해가지고 못 들어간대요. 못 들어간대. 나 런너 마켓에서 이것만 사고 나왔어요. 마켓만 이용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저기 행사존은 못 들어간대요. 여기 못 들어간대. 아, 그냥 이제 가려고요. 재밌었습니다. 하하.
고객 여러분께 열차 지연 운행에.